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삶에서 아주 커다란 벽을 마주쳤을 때는 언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유튜브 영상 하나를 올리기 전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는지 모릅니다. 어떤 하나의 벽처럼 느껴졌어요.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저는 불안합니다. 그것도 아주 많이 불안해서 잠도 잘 못 자죠. 그러면 이제 주변 사람들은 이런 제 모습을 보고 한마디씩 합니다. 야, 넌 뭔 인생을 그렇게 어렵게 사냐? 넌 뭐 그렇게까지 하냐? 아마 여러분들이 무언가에 도전하다가 보이지 않는 이 벽에 부딪히게 됐을 때 주변에서 이런 얘기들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말합니다. 너 아니어도 세상은 잘만 돌아가고 너 아니어도 누군가는 그 일을 할 거라고요. 반드시 만나게 되고 부딪히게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린 그 벽 앞에서 다시 생각에 잠깁니다. 아, 그래. 내가 이 길을 굳이 가야 할 필요가 있나? 내가 앞서 나간 사람들처럼 재능을 가지고 있나? 사실 여기서 포기하는 사람이 80%입니다. 10명이 이 벽에 도달하게 되면 8명은 집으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럼 남은 2명은 어떤 부류의 사람들일까요? 이 벽을 넘어가야겠다 생각한 사람들입니다. 사실 단순한 거예요. 생각만으로도 이미 8명을 이긴 거니까요. 자, 그럼 이제 남은 2명끼리의 싸움인 겁니다. 유튜브에는 재능이 넘치는 사람들만 있어 보이는 이유도 이런 거예요. 이 사람들은 이미 이 벽을 넘었기 때문에 재능이 있어 보이는 거거든요. 자, 그럼 이 벽을 어떻게 넘어야 될까요? 누군가는 헐크처럼 힘이 세서 벽을 부수는 사람이 있을 거고, 누군가는 힘은 약하지만 머리를 써서 사다리를 타고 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또 누군가는 키가 커서 벽을 훌쩍 뛰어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벽을 넘어보기로 한 사람만이 이 고민을 한다는 거예요. 벽을 넘어보겠다고 의지를 굳힌 사람만이요. 미하이 칙센트미하이의 저서 몰입의 즐거움에는 이런 도표가 나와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내가 가진 능력이 높은 거고, 위로 갈수록 주어진 일의 난이도가 높은 거예요. 여기서 내가 가진 능력이 낮고 일의 난이도가 높으면 여기 왼쪽 위에 불안이라는 감정이 생깁니다. 무언가에 도전하는 우리의 상태예요. 벽 앞에서 우리가 느끼는 감정인 거죠. 여기서 우리가 이 벽을 넘어가려고 고민하고 연습하다 보면 각성하게 돼요. 각성은 무언가를 배우고 학습하려는 의지가 생기는 상태예요. 이것이 지속되어서 우리의 실력이 늘어나게 되면 비로소 몰입의 단계로 접어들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과제의 난이도가 점점 낮아지면서 자신감, 안정의 상태로 접어들게 되죠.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불안할 때가 실행할 때라는 겁니다. 우리가 만약에 동전 게임을 한다고 해봅시다. 앞면이 나오면 성공이고 뒷면이 나오면 실패입니다. 앞면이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죠. 연속으로 10번 앞면이 나올 확률은요, 1024분의 1이더라고요. 자, 이게 우리가 도전하는 분야에서 성공할 확률이라고 해봅시다. 확률적으로 첫 번째에 성공할 수도 있고 1024번째에 성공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성공 확률을 무한대로 끌어올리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시도를 무한대로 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은 유한하죠. 우리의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따라서 무한대로 시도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에 앞서 말한 자신에게 맞는 시도가 무엇인지 알아야 하고, 만약 사다리를 만드는 것이라면 사다리를 만드는 법을, 힘을 키우는 것이라면 힘을 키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결국 성공하는 사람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양으로 승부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배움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그곳을 미리 걸어간 사람들이 벽을 넘는 방법에 대해서 이미 정리해 두었거든요. 결국 꾸준한 실행만이 성공으로 가는 길이라는 겁니다. 자, 그 벽을 하나 넘었다고 칩시다. 그럼 나머지 8명이 보기에 당신은 이전에 당신이 생각했던 유능한 사람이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도전하고 싶은 과제는 무엇인가요? 그걸 이미 성공한 사람이나 사례가 주변에 있나요? 그 사람 또는 그 사례를 접할 수 있는 통로가 있나요? 없다면 축하드립니다. 당신이 최초가 되겠네요. 만약 있다면 적극적으로 그것을 통해 배우셔야 합니다. 책이 됐든 강의가 됐든 말이에요. 그리고 배운 대로 실천하셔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비로소 느끼게 될 것입니다. 정답은 항상 당신 안에 있다는 것을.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